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조매니저입니다. 자, 비트코인에스브이 홀더분들, 자, 요즘 저에게 계속해서 문의 남겨주시고, 자, 최근에 어제자로 제가 문자도 한번 보내드렸었죠. 종목 선정해서 문자 보내드렸었고, 자, 이거 잘 받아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5.66%, 지금은 5.66%지만, 자, 오전에는 10% 가까이 올랐었거든요. 자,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찍는 날짜는 오후 4시 18분 지나가고 있고 5월 22일 목요일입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에스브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제가 누누이 말했던 여러분들 뭐예요? 이게 지금 삼각수렴 형태 띄고 있어요. 자, 삼각수렴 형태 띄고 있으면서, 자, 최근에 볼린저 밴드 하단 돌파했었지만, 자, 다시 미들 밴드 돌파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되고 있죠? 자, 양봉이 쭉쭉 나올 수 있는 지금 미들 밴드 돌파 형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뭐죠? 자, 바로 N자형 상승 패턴. 자, N자형 상승 패턴 보여주면서, 자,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형태 띄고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가끔 보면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이거 조작된 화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자, 보시죠. 자, 다 이거 있는 거고요. 실제로 움직이고 있고, 제가 세로 고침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세로 고침해서 보여드리면, 자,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입니다. 뭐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 자기 계좌다 뭐 하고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거나 뭐 포토샵으로 이제 조작하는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자, 이렇게 실제로 자기 계좌 직접 까고 보여드리는 유튜버 여러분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시드 보시면 어제 영상으로 95억이었는데, 자, 오늘 98억 됐죠. 자, 이렇게 100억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사실 이 정도 시드 가지고 이제 트레이딩하는 유튜버 몇 없는 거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만큼 제가 이제 많은 자본 가지고 움직이는 트레이딩 팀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기 힘든 정보들 여러분들 사실상 좀 어느 정도 고래 세력이라는 거예요. 자, 그 정보들 빠르게 습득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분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의 주신 분들이고요. 지금 움직이는 화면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종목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다. 자, 움직이는 화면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냥 화면 딱 가져다 놓고 뭐 편집하거나 그러는 거 여러분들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바로 어제 나간 종목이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에스브이 종목 추천 나갔었고요. 자, 매수 추천가 50,100원 종목 분출 전부 해드렸습니다. 자, 제 매매 내역 보시면 저 또한 이제 비트코인에스브이 매수 진행했었습니다. 자, 어제 나갔던 문자 나갔던 시간, 근데 어제는 문자 나갔던 시간이 거의 7시 정도 나가는데, 자, 50,100원 거래단가 50,100원 딱 확보될 때 23시 기준으로 제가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자, 오늘자 오전에 매도했습니다. 자, 오늘자 오전 시간은 당연히 이제 저희 공지방에서 안내가 나갔던 부분이고, 자, 이렇게 매매 내역 보시면은 실제 제 돈을 투자해서 여러분들 직접 매매하는 종목 모니터링이 가능한 종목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차익 또한 2억으로 제가 2억 정도 어제 그리고 오늘 해서 이렇게 먹었던 기록이 여러분들, 자, 움직이는 화면이죠. 움직이는 화면이에요. 절대 조작 아닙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문자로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 되게 간단해요, 여러분들. 우선 제 채널 구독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영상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자, 010-5709-3571. 자, 여기로 숫자 1, 여러분들 숫자 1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종목 타점 잡아드리는 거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비트코인에스브이 타점 제공 나간 시기 보면 언제예요, 여러분들? 바로 어제라는 거예요. 자, 어제 이렇게 나갔었고 5월 6일에 그리고 5월 7일 이렇게 밑꼬리 내려온 거 강하게 보면서, 자, 매수 압력 확인했고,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 미들 밴드 하단선 부근에서, 자, 6일 7일 이제 매물대 강하게 지지받는 거 확인해주면서 손익비 좋은 자리라 판단하고, 자, 종목 분출 나갔었습니다. 자, 저도 실질적으로 아까 보셨듯이 이제 비트코인에스브이에 투자했고, 자, 이거 제가 직접 사고 팔고 매매하는 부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는 저만 돈 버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과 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저랑 같이 타점 잡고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 계속해서 있으실 텐데, 자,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나 뭐 처음 보신 분들한테 안내차 설명 나가려고 합니다. 자, 지금 상단에 배너 보시면요, 여러분들 010-5709-3571라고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텐데, 자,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여러분들 추천 종목 그리고 제 정보력에 입각한 뭐 급등 코인들 관련해서, 자, 바로 계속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안내드릴 예정이에요. 자, 비트코인에스브이 뿐만 아니라, 자, 이전에 지속적으로 나갔던 부분들까지도 지금 같이 움직이는 화면 통해서, 자, 움직이는 화면 통해서 보고 계시죠. 자, 그쵸? 조작 없이 진짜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유료인가요? 뭐 referral 받으시나요? 하면서 제가 돈 받는 것처럼 이제 좀 물어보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텐데, 자, 유료 절대 아니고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거 유료로 받았다가 뭐 유튜인가 머시기 뭐 그 법에 걸려서 큰일 나고요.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거고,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저 조매니저 많이 시청해달라고 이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이번 주제 관련해가지고 시황 정보 빠질 수 없을 테니까 알아볼 건데요. 현재 코인 시장이 조금씩 꿈틀거리면서 상승할 시그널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인간 지표인 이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면 최근 하락장 동안에 이렇게 공포 단계에 있다가 현재 중립을 넘어서서 탐욕 직전에 있습니다. 자, 즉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빠져나가면서 공포 심리로 이탈했다가 현재 살짝 다시 회복하는 기미를 보이니까, 자, 이 탐욕 지수가 다시 상승하고 있는 건데요. 자, 올해 초 극적인 탐욕 단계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수해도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여기서 탐욕 지수가 다시 한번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솟게 된다면 가격 또한 폭등하게 될 건데, 저희는 그 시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탐욕에 눈이 멀어서 매수할 때 반대로 이 매도 타이밍을 봐야 된다는 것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했죠.
자, 순매수량을 봤을 때도 이렇게 양수로 전환하면서 크게 급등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자, 30일 동안에 이동평균선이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준 건데요. 자, 이렇게 net taker 볼륨 지표가 플러스로 전환하면서 확실하게 상승해줬다는 것은 이 시장의 변화 징조가 여러분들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시그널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게다가 그동안에 가격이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이 펀딩 레이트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그리고 있었는데 이제 이 펀딩 레이트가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 즉 트레이더들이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뜻이고요. 자, 중요한 건 이 작년 말 이 폭등이 시작되기 전과 굉장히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 자, 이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비트코인이 이 과거와 같은 대폭등을 시작한다면 여러분들 이더리움을 필두로 우리 알트코인들 또한 폭등하면서 시바이누 또한 유례없는 역대급 폭등을 만들어낼 건데요. 자, 지금껏 주목받던 테마들 웹 3.0 그리고 DeFi, NFT, CBDC 등 현재 2025년에도 괜찮을 거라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저는 현재 위의 테마들보다도 대폭등을 준비하는 다른 테마에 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저랑 같이 타점 잡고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 계속해서 있으실 텐데, 자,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이나 뭐 처음 보신 분들한테 안내차 설명 나가려고 합니다. 자, 지금 상단에 배너 보시면요, 여러분들 010-5709-3571라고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텐데, 자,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신 것처럼 여러분들 추천 종목 그리고 제 정보력에 입각한 뭐 급등 코인들 관련해서 자, 바로 계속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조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